국민연금 문제로 여론이 들끓는다는 보도를 보았습니다. 일부 보도대로라면 대통령이 보기에도 납득할 수 없는 일입니다. 고령화 시대에 노후소득 보장이 부족한 것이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입니다. 당연히 노후소득 보장을 확대해 나가는 것이 우리 정부 복지정책의 중요 목표 중 하나인데, 마치 정부가 정반대로 그에 대한 대책 없이 국민의 보험료 부담을 높인다거나 연금 지급 시기를 늦춘다는 등의 방침을 정부 차원에서 논의되고 있는 것처럼 어, 알려진, 알려진 연유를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. 정부 각 부처는 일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국민과 적극 소통하면서 국민이 알아야 할 국정 정보를 정확하게 홍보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자세로 업무에 임해주기 바랍니다.